짐승돌 그 자체. 단어를 만든 창시자 태견이 형의 그옷찍는 어, 네. 장면이라던가 하트비트 뭐 이런 네. 거는 저는 투피엠 선배님들의 하트비트 진짜 많이 봤어요. 그때 약간 충격적이었어요. 약간 안무가 너무 멋있어가지고. <목소리> 하트비트에서 네, 하트비트라는 곡으로 저희 2009년에 컴백을 했었을 때 그때 이제 짐승돌이란 별명을 지어주셨어요. 태균이 덕분에 어느 무대에서 갑자기 옷을 찢어가지고 그때 2009년부터 계속 찢게 됐죠 저희가. 탁 몸이 맞아, 엄청 좋으시잖아요. 다 떨어지는 아, 급한... 그 단추가? 네, 단추 에이. 무대에서 다 떨어졌어요. 이거. 네. 헐크예요 헐크. <웃음> <웃음> 근데 몸이 진짜 다 그... 너무 좋으시고 피지컬도 좋으시고. 찢는 거 해보셨어요? 안찍겨요 그거 뭐? 되게 안찍겨요 힘이 세요 찢을 수 아니, 있더라고요 태견이 형 태견 정도 돼야 찢어지지 아, 그래. 어, 이거 쉽지 않습니다 쉬운 퍼포먼스 <laughs> 아닙니다 그 뒤로 한 6개월을 계속 찢었어요 언제 어디서든 자꾸 그 상반신을 보여줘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이 살짝 있었어요 그냥 나중에 저희가 어 제발 그만 찢어라 나중에는 마음이 찢어지더라고요 <laughs> 아, <진짜로. 웃음> 와, 무대 찢었다 데뷔할 때그 조건이 있었어요. 그 아크로바틱을 너네가 다 해야지 데뷔를 한다. 백핸드 더블링을 하지 못하면 너네는 데뷔가 안 된다. <laughs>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, 오, 정말 죽으라 했어요. 진짜 너무 열심히 했고, 처음에 우리 가수인데, 왜 아크로바틱 해야 되냐? 우리 서커스도 아니고. 엣지가 좀 있어야 된다고 이목을 끌어야 된다 남들과는 달라야 된다 그 농민봉기 머리를 하면서 이해를 하게 됐죠 새로운 걸 해야 되는구나 네, 뭐 이런 느낌 투피엠은 그러니까 진짜 그 기존에 있었던 아이돌이란 이미지를 진짜 많이 깬 그룹인 거예요.